네, 안녕하세요. 그루브 기타입니다. 오늘은 그 댓글 전에 남겨주신 분 중에서 기-, 이새돌이라는 분께서 어, 태핑주법 강의 올려주실 수 있나요? 여기서 소리가 안 나네요. 이렇게, 어, 몇 번 강좌냐? 요아소비님의 어, 밤을 달리다 이 강에서 tapping 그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요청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궁금하신 분들. 일단 tapping. Tapping이라는 거는 탭이라는 게 어떤 이런 때린다는 개념을 탭이라고 해요. 그래서 tapping harmonics라는 것도 있죠. 이제 다음 강의에서 개인 레슨에서 tapping harmonics도 다룰 건데, 일단 오늘은 tapping 주법에 대한 것만 이야기를 할게요. Tapping. 그래서 오른손으로 이제 그 tapping을 표현을 하기도 하고 왼손으로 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 왼손으로 하는 걸 left hand tapping이라고 이제 뭐 하기도 하고 하죠. 일단은, 어 저는 tapping은 hammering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소리를 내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예. 찍어서 소리를 내는 건데 오른손으로 이거를 hammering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게 잘 안 되신다는 거죠. <laughs> 이거, 예. 이거를 이제 안 되시면은 그 제가 이제 직접 보면은 더 빨리 케어를 해드릴 수 있는데, 일단 안 되는, 제가 레슨하면서 이제 그 경험적인 부분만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안 되셨던 분들 케이스를 생각해 보면서. 일단 줄하고 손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어, 이게 때릴 때 너무 그 파괴력이 안 나옵니다. 예. 찍는 힘이 안 나요. 이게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예. 물론 숙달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낮은 타점에서도 딱 잘 찍으시겠지만, 저희 망치로 이런 바닥면에 망치로 이렇게 팍 뭔가를 못을 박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가까이에서 이거를 못을 탁 이렇게 하는 거랑 멀리서부터 이렇게 힘을 받아서 가는 거랑 그 힘 받는 정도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멀리서부터 들어오는 게 힘은 더 잘 받아요, 분명히. 근데 단점이 이게 가면서 궤적이 흔들리면은 이 정확한 타점을 찍기가 힘들어진다는 게 단점이죠. 나중에는 순간적으로 이 가까운 부분 안에서도 힘을 딱 제한적으로 속도감 있게, 제가 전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속도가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 탁 짚어서 이 속도가 빨라야 되는데 이게 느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줄을 탭이라는 게 때린다고 했죠. 때리셔야 돼요. 줄을 미시면 안 됩니다. 줄을 탁 때리셔야 돼요. 줄을 탁 때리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오른손으로 tapping 주법을 할 때도 줄을 밀면 안 나요. 아무리 꽉 눌러도 안 납니다. 이거를, 이거를 때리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 옷 있죠. 옷 소매 부분이 이렇게 좀 헐렁헐렁한 옷 같은 경우는 여기 때리면서 여기가 닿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여성분들은 머리가 이렇게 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머리카락이 이렇게 닿아가지고 소리가 뮤트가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예. 아니면 아무튼 어, 어떻게 하든 이 팔꿈치 부분 여기 우리가 줄이 보통 이게 치게 되면 여기부터 이 부분이 줄이 떨리게 되잖아요. 그 부분이 어떤 식으로든 잡히게 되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죠. 소리가 안 날 수 있죠. 자, 그래서 자, tapping 할 때 저희가 좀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 엄지를 이 위에, 내 위에다가 올려놓는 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뭐가 좋냐? 이게 안 흔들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을 잡기가 쉬워요. 훨씬. 그만큼 이제 단점도 있어요. 엄지를 위에 대면 많이 못 움직이니까 이 찍는 각도의 제한이 많이 생깁니다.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돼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엄지를 붙이고 할 수도 있어야 되고 엄지를 떼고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어, 저는 tapping을 어디서 익혔었냐면은 앤디 맥키의 Drifting이라는 곡을 이제 좀 이렇게 연습하면서 그 곡에서 tapping 주법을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궁금하시면 한번 들어보시면 되게 좋을 텐데 뭐 이런 느낌이에요. 뭐 이런 느낌의 곡인데, 그래서 찍을 때 이렇게 딱 잘 찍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tapping하는 이 손가락 있죠? 손가락이 세워졌을 때 잘 되는 분이 있고요. 누워서 하는 거, 누워서 했을 때 잘 되는 분이 있어요. 보통은 세워서 이제 많이들 하려고 하는데, 손톱이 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하다가 이제 손톱 많이 갈립니다. 네. 아무튼 그거 하고, 그리고 이제 tapping을 좀 하다 보면 굉장히 거슬리는 소리가 있어요. 어떤 소리냐면, 자, 이 만약 십이 번 있죠. hammering도 마찬가지예요. 소리 두 개로 들리시나요? 되게 이제 이거 한번 들리기 시작하면 참을 수 없는 그 <laughs> 자, 이게 소리가 두 개가 들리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여기를 때리면 이쪽에서 소리가 나는 것만 생각하는데 이쪽에서도 납니다.
이 양쪽이 두 개가 소리가 동시에 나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laughs> 저는 처음 알았을 때 완전 유레카였는데 <laughs> 예. 아무튼 두 개가 납니다. 이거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요. 어, 기타의 구조적인 문제라서 뭐 간혹 이런 그 헤드 쪽을 이렇게 잡는 뭐 이런 밴드, 밴드 같은 걸로 이렇게 해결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희 앞쪽도 그 쳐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거를 또 못 쓰죠. 그 string muter라고 해가지고 여기 막 잡아주는 그게 있어요. 그걸로 이쪽을 대고 하기도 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나는 좀 그런 부분이지 않나. 그리고 손가락은 무슨 손가락을 써야 되냐? 새끼손가락만 아니면 뭘 쓰든 상관은 없습니다. 엄지하고 새끼 빼고 검, 중, 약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되고요. 어. 보통 tapping 표기를 악보에서 하면은 T자로 표기를 하거나 아니면 알에이치 해서 right hand라고 적어 놓기도 합니다. 예. 또 무슨 곡에서 나오지? 아, 그 저스틴 킹의 Funkdified. 뭐 레드우지 버전이라 해가지고 그 누구냐, 벤 랩스 버전도 요즘 많이 하죠. 뭐 이거 이런 곡인데 뒤에서 tapping이 나와요. 자, 엄지 붙어 있죠, 여기. 자, tapping 할 때 잘 안 보이시죠, 여기요. 뭐 이런 느낌. 뭐 중지로 하든 검지로 하든 뭐 약지로 하든, 저는 이제 세우는 것보다 눕히는 거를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거 빼고는 특별히 더 생각나는 거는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추가가 되면 제가 강좌로 더 뭐 댓글로 남기든 강좌를 더 만들든 하겠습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